칠, 팔, 구, 십.
시간을 멈출 수는
자, 극딜.
내 맘에 핑크가 버블버블
Bind. 그렇지. 이러고 좀 오래 딜.
곁에 있다면 그곳이 나의 무대.
그래도 조금 나아졌단 말이지. 아! 죽을 뻔. 위에 거, 위에 거 미리 맞고. 이 초 무적. 그냥 안전하게 해보자, 안전하게. 그냥 쭉 빼자. 괜히 무리하게 딜 넣으려다가 죽을 수 있어. 아, 이번에 될 것 같은데? 좀 손이 익었어. 마법사야? 잠깐 시간 벌자. 이거 죽나? 어, 살았어. 나이스, 나이스. 대시. 하나, 둘, 셋. 아까보다, 예, 좀 천천히 해요, 천천히. 괜히, 괜히 나, 나대다가 죽으면은 좀, 좀 안 좋아. 이거 한 대 미리 맞아주고. 이 초 무적! 그냥 여기서 쓰자. 그렇지. 극딜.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윗점프. 아유, 아직 무적 있어서 다행이다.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날개를 활짝
다시 중앙으로 오게 만들어야지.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이 세상 다 하는 그날까지.
윗점프.
됐어.
여기로 한번 공격하게 만들고 빠지지. 열로 오면 안 돼. 그냥 화살 쏴? 이쯤 되면 화살 날라오는데. 윗점프. 그냥 이거 맞자. 위에 이거 맞고, 그래. 맞고 범위 확장. 이 초 무적 그냥 쓰고 위에 거 맞기. 물약 먹을 시간 벌고 극딜 기다리기. 궁극의 검기 언제 써? 빨리 좀 없애줘. 열로 날리면 위험해 내가. 이거 살겠지? 나이스. 오리진 돌면은 그냥 오리진이랑 같이 극딜. 이번에 오래 살고 있어. 아직 희망 있어요. 훨씬 나아졌다. 그래, 연모, 연모에서 잘 했던 지금 패턴이네. 삼십 초만, 삼십 초만. 아, 나 죽냐? 나 죽어? 윗점프. 그렇지. 삼십 초만. 윗점프. 블링크 쓰자, 그냥. 안전하게. 이번에는 된다. 이번엔. 컨이 늘었어. 이 정도면은 그래. 아, 좀 안전하게 살만해. 자, 여기서 버프 올리고.
그래, 훨씬 좋다. 아, 이거 느낌 좋아. 극딜도 완벽하게 넣었어. 피 반 까고 여기서 bind 한 번 더. 피 반 깠어, 반. 천천히 하자, 천천히. 궁극의 검기 밑점프. 아, 죽나? 살았어, 살았어. 아, 이거, 어, 이거 죽어? 어, 살았어? 살았어? 하늘이 돕는다, 이번에. 저거 방금 죽는 거였는데. 근데 지금 죽나? 어, nice, nice, nice. 오, 왜 이렇게 무서워? 난사 왜 이렇게 많아? 야, 난사 너무 무서워. 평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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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딜. 조금이야 더 때려. 이 타이밍에 넘어가기. 진짜 억까다, 이거. 와, 억까 패턴. 아, 맞았다. 아니, 아직 널널해, 널널해. 괜찮아, 괜찮아. 사 데카야. 오래 살았어, 아까보다. 여기서 일단 사, 오, 육, 칠, 팔, 구에. 아니, 근데 세 개씩 나와갖고 어차피 기절 하나만 맞아도 죽어버리니까 그냥 빼버린 거예요. 무적기로 버틸 생각을 했는데 이 초 무적으로 버틸라고 방금 전에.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젠가 함께 갈 수 있어.
네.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날개를 활짝 펴고
아, 마법사, 마법사 제발. 아, 마법사, 아, 마법사 공 너무 무서워.
됐다.
밑점프.
아! 못 넘어갔다. 블링크도 잘 써야겠다. 오리진 이 분 남았는데, 예. 오리진 풀극만 하면 그래도 여기서 피 한 이십, 이십, 삼십 퍼센트 까거든요. 예. 괜찮아요. 자, 침착하게 하면은, 예. 예. 잡몹 너무 많다. 좀 시간을 벌자. 시간을 벌고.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젠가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날개를 활짝 펴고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이 세상 다 하는 그날까지.
아, 좀만 더 침착하자. 아, 피 방금 보고도 못 피했어. 방금 알았는데 피, 못, 맞아버렸어. 긴장 풀고. 예. 스트레스 완전 쌓여요, 이거. 좀 도망다니다가 한 방, 한 방 풀극딜 좀 넣고 싶은데. 얘 중캐 가운데로 와라. 가운데로. 그래, 가운데. 그렇지. 가운데로 와서.
블링크 착용. 리레 사십 초 남았는데 사십 초만. 아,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타이밍 좀 꼬였는데 그래도 살기 위해서 썼다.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아, 이 리레 이거 왜 안 써져? 공 연타했는데. 아, 이거 막판에 극딜 실수했네. 하, 잘못 눌렀다. 리레가 안, 안 눌러졌네. 무적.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영원히 기억할 거야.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날개를 활짝 펴고 Spread your wings and fly away. 이 세상 그날까지.
블링크 착용.
거의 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 나이스! <laughs> 자, 클리어. 해냈다. 아, 해내긴 했다. 그래. 아, 되긴 됐네, 드디어. 아, 예. 아, 깼다, 드디어. 아니, 패턴은 알았는데 몇 개는 또 보고도 피하기 힘들더라고요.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유, 그래도 노력 끝에 하긴 했다. 네, 업적까지. 아유, 힘드네. 넌, 넌 이제, 넌 나중에 내가 세지면 밀어버린다, 이제. 어우, 힘드네. 환산 사 점 팔로 클리어. 뭐, 일단은, 아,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오늘 맘 편히 잘 수 있겠다. 다행히. 노력 끝에 됐네, 그래도. 자, 까, 까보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좀 알았어. 알긴 알았는데, 중첩해서만 안 맞으면은 되겠다. 조심, 조심해야 돼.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 진짜 이거 보상 커퍼링 정도는 줘야지. 이렇게 고생했는데. 아이씨, 예, 감사합니다. 예.